네, 하평공파예요.
15세까지 있어.
아.
진인공.
남편 어디요?
진인공.
진홍고?
진원공.
진, 진홍고면 뭐, 뭐 낙지집이구만.
진홍군이요, 진홍군. 예, 예, 그렇습니다.
예, 예.
내가 24대 손이요, 내가.
아, 그래요? 아, 그 진홍공이 그 남편가도 그걸 많이 사세요?
어, 더, 더지, 남편은.
예, 여, 여, 진사공, 진- 진사공 아니 진홍공이요? 진사공.
예, 예,
진사공이죠?
예.
예, 여, 진사공 영화 나왔어요. 아, 보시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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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장님, 저, 저, 회장님은, 저, 송경동, 송해동, 송계동, 송계동.
예? 통계공?
음.
어, 그 통계공 안 나오고, 통계 의사가 달려요. 통계 의사가 달냐면, 통, 통계, 통계공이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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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계동, 맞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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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자중.
예, 우리가, 우리가, 어, 우리도, 나는, 나는, 여가,
그거는 이제, 이제 우리가, 우리가 통영공이고. 예, 예, 여기서 이제 안 해. 왜? 아이고, 그래서, 아, 그 통영공이지.
통정공이 통정공.
예, 통영, 그게.
여가, 이제 여가 그리고 또, 송계동.
예, 예, 통계공이 아니요. 통계, 다 통영, 아니, 통영 오십.